아, 예, 안녕하세요. 여기는 오산 천지일월신당입니다.
올해 지금 이제 벌써 양력으로 9월도 9월이에요.
9월달.
네. 올해 후반기 가장 좀 좋은 띠가 있을까요?
있지요. 잠깐. 내가 봤을 때는 토끼띠를 한번 얘기해 볼게요. 토끼띠가 이제 다 생년월일도 틀리고 나이도 틀리지만은 그래도 토끼띠가 괜찮지 않을까. 왜냐면 토끼띠가 예를 들어서 이동을 한다든가, 그리고 문서 이동을 한다든가, 직장을 이동을 한다든가, 자격증을 딴다든가, 그러면은 다른 띠보다는 또 많은 내가 이익을 얻을 수 있다. 그리고 많이 합격을 할 수 있고, 또 문서가 흔들 수 있고, 그런 운기가 많다. 토끼띠가 다른 띠들 비해서. 각자 이제 사실은 토끼띠라해도 어린 사람이 있고 중간이고 다 나이가 틀리잖아요. 그리고 타고난 생년월일 있잖아. 각자가 틀리겠지만 그래도 대체적으로 괜찮다. 그렇게 봐요.
자, 그러면 후반기에 토끼띠는 문서운이 좋다.
응. 그렇지. 응.
대신에 좀 조심해야 될 부분도 있을까요?
이제 암만 해도 토끼띠가 이렇게 그래도 대체적으로 괜찮다 했잖아.
네.
괜찮은데 정말 밀고 나가시는 분이 있나 하면은 또 가다 중단하는 사람이 있어. 막 진짜 밀고 세게 나가야 돼. 내 저기대로 나가야 되는데 그걸 못하고 가다가 탁 주저앉는 사람이 있단 말이야.
그 토끼와 거북이 이솝우화처럼 잠깐 좀 깨도 버리고 거기에 끈기가 좀 부족하고.
응. <laughs> 그런 게 있어. 그러니 그러지 마시고, 그래봤자 몇 달 안 남았잖아. 지금 후반기가. 그러니 열심히 하셔서 성공을 해야 되겠지. 끝까지 가야 되잖아. 그지? 주저앉지 마라. 할 수 있다. 올해는 좋다. 그러니 정말 할 수 있다는 그 의지를 가지고 해보시라 하고 싶어요.
그리고 좀 이렇게 이제 추진력이 약하신 분들은 또 선생님한테 찾아오면 또 선생님이 또 추진력을 시원하게 또 불어 넣어 주실 수 있잖아요.
응. 그렇죠. 이제 예를 들어서 시험을 이제 보려고 며칠 날 날짜가 잡혔어요. 문서를 이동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어요? 이런 분들이 많잖아요. 그런 분 이제 궁금하신 것이 있고 그런 분들은 여기 오산에 천지일월신당 전화를 주신다든가 한번 찾아오신다든가 그러시면은 제가 성의껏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네, 토끼띠 여러분, 이제 상반기에는 그래도 힘든 사람이 많이 있었을 거예요. 근데 후반기는 더 좋거든요. 그러니 화이팅하고 갑시다.
네, 감사합니다, 선생님. 오늘도 좋은 이야기 감사드립니다.
네, 고맙습니다.